네, 가운데도 바라봐 주시고 조금 더 밀착해 주시겠어요? 예, 조금 더. 예, 우리 13 멤버가 모두 한 컷에 나와야 되기 때문에 자, 왼쪽부터 바라봐 주세요. 왼쪽. 네, 왼쪽 몸을 살짝 틀어서 그렇죠.
또 나에게 너는 어디쯤 분명히 이토록 짙은 호기심이
약 8개월 만에 컴백인데요. 저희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예쁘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1위를 꿈꾸는 마음으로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예쁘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활동을 하게 되었는데 이번에 우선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약간 그룹 색깔이 각자 다 너무 틀리기 때문에 지금 활동하고 있는 걸그룹 분들도 그렇고 그래서 저희도 뭔가 보면서 배울 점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뭔가 뭐 약간 라이벌 의식이나 그런 것보다는 서로서로 다 너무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다 좋은 성적을 거뒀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고요. 또 마마무 선배님들 같은 경우는 저희가 평소에도 너무나 좋아하는 선배님들이어서 이번에도 같이 활동을 겹치게 돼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13명이니까 대형이 엄청 화려하거든요.
맞아요.
이번에도 안무 대형이 엄청 신경을 써서 힘을 줘서 안무를 구성을 했어요.
진짜 멋지더라고요.
그래서 네, 그래서 그런 대형 같은 화려한 퍼포먼스 같은 거를 저희의 강점으로 밀고 나가면 아마 좋은 반응이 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그럼요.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네, 정말 열심히 준비하고 열심히 연습했으니까요. 많은 기사들과 좋은 기사들, 이쁜 사진 많이 올려주시고 귀중한 시간 내주셔서
네, 너무 소중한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나날이 발전하고 이쁜 우주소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다 이루어질 거야. 우.